여러분은 고려 강종이라는 임금을 아시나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처음 들어보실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강종은 고려 역사상 가장 존재감이 없는 임금 중 한 명이죠. 하지만 이 왕의 인생을 들여다보면 극과 극을 오가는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던 왕인데요. 오늘은 이런 기구한 운명을 살았던 고려 강종의 비극적인 삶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강종의 원래 이름은 왕호였고 의종 시절인 천백오십이 년 사월에 태어났죠. 그의 아버지는 훗날 명종이 되는 익양공이었고 어머니는 광정태후 김씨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어린 시절이 마냥 편안하지는 않았는데요. 당시 의종은 도참설을 믿고 자신의 동생들을 매우 경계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실제로 익양공의 친형인 대령우 왕경은 역모를 꾸몄다는 누명을 쓰고 유배를 당하는 비운을 맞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아버지 익양공과 그의 가족들은 항상 조심스럽게 살아야 했죠. 어떤 신하가 익양공에게 그가 왕위에 오르는 꿈을 꾸었다고 말하자 익양공이 깜짝 놀라 입단속을 시켰다는 일화가 전해질 정도로 당시 분위기는 매우 긴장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던 천백칠십 년 강종이 십구 세가 되었을 때 고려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죠. 바로 무신정변이 발생한 것이었습니다. 이 쿠데타로 의종과 태자는 폐위되어 섬으로 추방되었으며 개경의 분위기는 정말 살벌했죠. 이후 무신들은 익양공 집에 찾아와 반강제로 그를 끌고 가 왕위에 앉혔는데 그가 바로 명종입니다. 갑자기 아버지가 왕이 되면서 강종의 운명도 완전히 바뀌게 되었죠. 그런데 당시 분위기가 워낙 험악했기 때문에 명종과 그의 가족들은 큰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이듬해 강종이 성인식을 치르는 날에도 이고라는 무신이 잔치자리에서 난을 일으키려다가 이의방에 의해 제거되는 무서운 일이 벌어질 정도였죠. 이후 천백칠십삼 년 사월 강종은 이십일 세의 나이로 왕태자에 책봉되었습니다. 이때 이름도 왕숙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이듬해 삼월에는 무신 권력자인 이의방의 딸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이분이 바로 사평왕후 이씨였는데 강제로 이루어진 정략결혼이었지만 강종은 이 아내를 정말 사랑했다고 전해지죠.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에는 순영공주라는 딸도 태어났는데요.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천백칠십사 년 겨울 이의방이 정중부의 아들 정균에 의해 목숨을 잃으면서 사랑하던 아내 사평왕후도 반역자의 딸이라는 이유로 쫓겨나고 말았던 것이죠. 그리고 바로 다음 해인 천백칠십오 년 구월에 강종은 새로운 태자비를 맞이해야 했습니다. 이번에는 신안백 왕성의 딸인 원덕태후 유씨였죠. 그리고 훗날 고종이 되는 아들이 바로 이 두 번째 부인에게서 태어났습니다. 한나라의 태자였지만 결혼도 이혼도 모두 무신 정권의 집권자들의 눈치를 봐야 하는 안타까운 처지였던 것이죠. 한편 명종은 무신 권력자들에게 눌려 지내면서도 오랫동안 왕위를 지켰습니다. 그래서 강종도 태자로서 무려 이십삼 년이라는 긴 세월을 보내야 했죠. 그리고 천백구십오 년 강종이 사십사 세가 되었을 때 당시 사람들은 그를 늙은 태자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 시기에도 무신 권력자들 간의 살벌한 투쟁은 계속되었는데요. 천백구십육 년에는 포악하기로 악명 높았던 이의민이 최충헌 형제에 의해 제거되었는데 이 과정에서 개경 한복판에서 시가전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계속되는 권력투쟁 속에서 왕의 측근들과 금군 환관들도 많이 목숨을 잃었으며 아버지 명종과 왕숙이 성 밖으로 나갔다가 돌아올 때 근처에서 소란이 벌어지자 사람들 사이에 왕에게 변고가 생겼다는 헛소문이 돌 정도로 당시 분위기는 불안했죠.
그런데 그에게 또 다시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최충헌이 명종이 늙고 정치에 게으르며 태자 왕숙 역시 우매하고 유약해서 후계자로 적당하지 않다며 명종을 폐위시키고 평양공 왕민을 새 왕으로 즉위시켰는데 그가 바로 신종이었죠. 그렇게 폐위된 명종은 창락궁에 유폐되었고 태자 왕숙은 강화도로 유배당했습니다. 당시 강종은 태자비와 함께 비를 맞으며 궁에서 걸어나와 말을 타고 강화도로 갔다고 기록되어 있죠. 아무런 힘도 쓰지 못하고 무력하고 처량하게 쫓겨나는 일국의 태자였습니다. 이후 그는 강화도에서 무려 십삼 년이나 되는 긴 시간 동안 유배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유배지에서의 삶이 어땠는지에 대한 자세한 기록은 남아있지 않지만 정말 비참한 생활을 했을 거라 예상되죠. 심지어 천이백이 년 창락궁에 유폐되어 있던 아버지 명종이 병으로 세상을 떠났을 때도 최충헌의 허락이 없었기에 강종은 아버지의 장례에도 참석할 수 없었습니다. 당시 고려 사람들도 이를 굉장히 안타깝게 여겼다고 하죠. 그렇게 오랜 기간 유배 생활을 이어오던 천이백십 년 십이월 어느 날 희종이 강종을 강화도에서 소환했습니다. 십삼 년 만에 개경으로 돌아가게 된 것이었지만 이미 그의 나이는 오십구 세였죠. 이는 최충헌의 허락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었으며 강종은 최충헌에 의해 폐위되어 유배 갔다가 유배지에서 풀려나기도 하는 비참한 꼴을 맛봤던 것입니다. 어쨌든 희종은 돌아온 강종을 수사공 상주국 한남공으로 책봉하고 이름을 왕정으로 고쳐주었습니다. 희종에게 강종은 서른 살 위의 사촌 형님이었는데 나이 든 사촌 형님을 개경으로 모셔와 노후를 보살피려는 뜻이 담겨 있었을 것으로 예상되죠. 그런데 강종이 돌아오고 일 년 후인 천이백십일 년 십이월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희종이 궁궐에서 측근들과 모의하여 최충헌을 제거하려고 시도한 것이죠. 하지만 이 기습은 실패로 끝났고 분노한 최충헌은 희종을 폐위하여 강화도로 내쫓았습니다. 그리고 강종을 즉위시켰는데 이렇게 고려의 이십이 대 국왕 강종이 탄생했던 것이죠. 심지어 그는 육십 세의 나이에 왕위에 올랐던 것입니다. 그리고 강종이 재위한 기간은 불과 일 년 구 개월 정도였는데요. 정치적 상황도 나이도 재위기간도 그가 적극적인 활동을 펼치기는 어려웠죠. 금나라의 즉위 사실을 알리고 책봉을 받은 일과 최충헌에게 공신호를 내린 일 정도가 눈에 띄는 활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천이백십삼 년 사월에는 아버지 명종의 능인 지릉을 찾았고 아버지의 능에 다녀오고 사 개월 뒤 강종은 병이 들어 자리에 눕게 되었죠. 그리고 얼마 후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의 뒤를 이어 아들 왕진이 왕위에 올랐는데 이분이 바로 제이십삼 대 왕 고종이죠. 강종의 일생을 되돌아보면 정말 극과 극으로 처지가 뒤바뀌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너무 늦은 나이에 왕위에 오르다 보니 역사적으로 큰 업적을 남기지는 못했으며 재위기간도 너무 짧았죠. 현재는 유명하지 않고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듣보왕 취급을 받고 있는데요. 강종은 시대의 격랑의 한가운데에서 비극적인 삶을 살았던 고려의 왕이었던 것 같습니다.